아파트 단지 내에 공원이나 옥상 정원이 많아지면서 수명이 긴 합성 목재의 쓰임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합성목재는 천연 목재에 비해 내구성이 뛰어난 친환경 자재인데요. 최근 들어 이와 관련된 특허 출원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옥상 정원에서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테라스는 평범한 나무처럼 보이지만 재생원료를 사용한 친환경 합성 목재로 만들어졌습니다. 합성목재란 천연 목재와 플라스틱의 장점을 살려 천연 목재 자원적 한계와 뒤틀림 문제를 해결하고 폐목재 활용에도 도움을 주는 신자재입니다.
자투리 목을 분쇄한 목분과 생수통의 원료인 친환경 수지 폴리프로필렌과 폴리에틸렌을 혼합하여 만든 친환경 제품이라 하겠습니다. 일반 목재를 사용할 때보다 산림 훼손을 현저히 감소시킬 수 있는 장점을 지닌.
특허청은 지난 10년간 합성목재와 관련된 특허 출원이 총 274건에 이르는 가운데 2010년 77건, 2011년에 90건으로 최근 수년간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합성목재 관련 특허 출원이 급증한 것은 각종 수변시설 개발과 아파트 내 조경시설, 휴게 공간 설치 등의 사업의 합성 목재 수요가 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한 기업들이 시장 선점을 위하여 보유한 기술의 권리화를 서두른 결과로 보입니다.
기술 분야별로 살펴보면 데크와 기둥, 벤치에 관한 특허가 41%, 목분과 플라스틱의 조합 등 구성 재료에 관한 것이 32%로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 제조장치에 관한 것이 15%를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 합성목재는 나무와 플라스틱의 장점을 동시에 살릴 뿐 아니라 부패가 되지 않아 친환경적인 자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의 저탄소 녹색성장 정책과 국민들의 친환경 자재 선호에 따라 향후 이에 대한 연구와 제품 개발이 더욱 활발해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산업뉴스 박세정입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 세계 박람회에는 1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2012 여수 세계 박람회.